はい、皆さんおはようございます. 오늘은 사무실에 커피 볶으러 나왔어요. 커피 원두 판매 사업자인데요. 그냥 취미로 좀 볶다 보니 잘하게 되었고 뭐든지 연구를 좀 하잖아요. 그래서 주위 사람들 평판이 좋아져서 꾸준히 이런 걸 미미박스라고 하던데 계약 배송 한 달에 한 번 내지 두 번 꾸준히 내 커피를 구매해 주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한꺼번에 대여섯 종 블루마운틴을 비롯해서 여러 가지 볶아서 그 다음날 하루, 하루 되면, 하루 지나면 degassing이라고 가스가 좀 빠지거든요. 그래서 맛을 안정화시킨 다음에 택배하면 그 하루가 또 걸리니까 보통 이박 삼일 후에 받아보면 향이 극대화가 된 그 포인트가 있어요. 그런 걸 잘 알기 때문에 계약 배송, 배송을 받으시는 분이 오히려 더 메리트가 있는 수가 있죠. 커피 얘기는 지난 오래전에 작년에 많이 했고 올 초지. 벌써 한 해가 마무리되는 기분이 살짝 드는데 저는 유튜브에서 캐롤을 많이 들어요. 십일월 초부터 듣는데 기분이 굉장히 좋아지고 동심으로도 돌아가고 그런 효과가 있어요. 오늘은 무슨 얘기 할 거냐면 음, 얼마 전에 배운 코딩 클래스에서 거기 선생님이 이 책을 추천해 주셨어요. 요새 베스트셀러라고 하는데 내가 나이가 먹어서 아차했나 봐. 저는 절대로 베스트셀러 안 사거든요. 그리고 고전에 빠져서 미쳐있는 사람이라서 베스트셀러는 뭐 한 달, 두 달, 길어야 일 년 그 정도에 이제 화끈하게 뜨는 매출이 되는 책이잖아요. 어, 백 년이 지나야 그 책이 정말 진가를 발휘하고 할 수 있다. 그래서 고전은 정말 굉장한 거잖아요. 그 중에서도 그리스 로마 신화 이런 거, 일리아드 오디세이 굉장한 거고요. 하여튼 그래. 오늘은 무슨 얘기할 거냐면 이 사람은 어떤 책을, 이게 무슨 책이냐면요. 미래가 어떻게 바뀔 것이냐에 대한 책이에요. 누구나 그런 건 다 궁금하죠. 미래를 가장 최근에 크게 바꿔놓은 사람이 누구예요? 잡스잖아, 잡스. 잡스는 시장 조사를 하지 않고 그 손안에 드는 작은 물건으로 온 인류의 패러다임과 사상과 그리고 생활 전반을 바꿨어요. 음, 내가 대학교 때 들은 말인데 이십일 세기, 내가 대학교 다닐 때는 이십 세기였잖아요. 이십일 세기에 없어지는 세 가지를 교수님 말씀해 주신 적이 있어요. 정말 없어지나 안 없어지나를 내가 정말 이십, 삼십 년, 이십, 삼십 년 동안 가슴에 담고 있었죠. 뭐가 없어지냐면 대학, 국가, 결혼. 이게 세 가지 없어진다 그랬어요. 지금 많이들 벌써 결혼 안 하죠? 결혼의 단점이 마냐, 많이 대두되기 시작했잖아요. 인간의 수명이 짧을 때는 오십 년, 육십 년 안에 그냥 소멸했으니까 아무리 빨리 결혼을 한다 해도 십 대, 이십 대 결혼을 한다 해도 얼마 못 살고 그냥 생애 주기가 짧았어요. 근데 지금 어때요? 결혼을 늦게 하고 삼, 사십 대 늦어도 늦으면 오십 대도 하고 백 살까지 그 이상 살잖아요. 그래서 결혼의 주기가 길어진 거야. 그래서 단점이 대두되게 됐죠. 결혼의 장점은 안정감을 주고 종족 보존을 하고 가정의 테두리를 안전욕구를 만족시켜주고 자식이 생기는 건 좋지만
가을과 겨울이 교차하는 파리 어떤 아로마와 공간이 클래식팬들의 사랑을 받을까요?
서로를 구속하고 제약하는 여러 가지 단점들이 있죠. 결혼에 대한 이야기는 그만하고, 국가의 개념은 온라인이나 뭐 유로화 등등으로 서로 이제 개념이 희미해졌고, 앞으로 영어가 정말 국제화가 되면서 사람들이 영어를 더 많이 할지도 모르겠어요.
오늘
음, 저도 영어를 열심히 공부를 하고 있지만 회화 중심이 아니잖아요. 옛날에 문법 독해 중심이었잖아요. 그래서 하루 종일 영어로 말하기 연습 이런 걸 좀 해볼까 봐. 얼마 전에 굉장히 유명한 우리나라의 인플루언서 강사가 이 년 동안 영어 공부해가지고 미국 대학에 나-, 가서 강의하는 걸 봤어요. 물론 훌륭한 고급 영어는 아니었어. 그렇지만 일상생활로 이제 들어와서 그 사람들은 제스처를 많이 쓰잖아. 우리나라 사람들은 팔 움직이는 거 싫어하지. 입만 말해. 그렇지만 서, 서양에서는 제스처, 동작, 표정 뭐 이렇게 설득력 있게 상대방을 호소력 있게 대화, 대화하는 그런 걸 굉장히 선호하잖아요. 그런 거 연습하고 나는 워낙에 제스처 많은 사람이니까, 그리고 경-, 영어는 정말 기본 하니까 또 열심히 해볼 생각이에요. 이 책에서 괄목할 만한 거는 대학이 없어졌다기보다 미네르바 대학이라는 캠퍼스가 새로 생겼다고 써 있어요. 미네르바 대학이 뭐냐면 캠퍼스가 서울, 미국, 영국, 싱가포르, 인도 뭐 이런 각지에 있는데 학생들이 거길 돌아다니는 거야. 물론 온라인 대학이고요. 스탠포드, 뭐 콜롬비아, 굉장히 하버드 이런 데 가는 애들보다 미네르바 대학을 요새 애들이 더 선호한대요. 물론 기본적으로 영어 돼야 되겠죠. 그리고 어렸을 때부터 이제 자기 생활에 대해서 자기 관념이나 개념이나, 그리고 일본의 교육제도가 프랑스의 바칼로레아 이제 문장 쓰기.
보여줍니다.
바칼로레아가 정확히 굉장히 어려워. 자기 생각을 구체적으로 문장으로 나열하는 거 굉장히 힘들어. 글쓰기도 아주 어렸을 때부터 공부하지 않으면 나중에는 정말 글 문장 한 개를 쓰지 못하는 사람으로 끝까지 살아갈 수도 있어요.
였죠. 다음 신작으로 건 괴짜 편곡 피아니스트 루카스 바르카의 피아노 차이코프스키의 소나타 반복 공간을 이번 주 화요일에 연주했습니다.
매일같이 일기 쓰기. 그걸 영어로 하면 좋겠네. 음, 생각하면서도 발전하고 나이 먹었다고 그래서 쉬지 않고 공부하는 거는 주위 사람들한테 굉장히 올바른 그 뭐, 뭐, 표본을 주는 것 같아서 나도 굉장히 긍정적으로 생각해요.
아, 개인적으로 음악적인 연주였는데요. 그리고 그의 연주를 이런 연주가 있더라고요.
여기서 또 한 가지 내가 페이지 이렇게 좀 읽어보려고 켜놓은 게 있는데,
그냥 천재다. 악기를 그처럼 확신과 사랑을 담아 연주한다면 그것은 정말 피아노와는 완전한 취미다.
음, 미네르바 스쿨 택하는 이유, 이거에 대해서 얘기를 했네요.
피아노에 대한 것처럼 빠져들 수
그리고 아, 여기서 또 주목할 만한 이야기 뭐가 나오냐면 인공지능이에요.
피아노 피아노 있던
인공지능. 인공지능 에이아이에 대해서 여러분들 많이 생각하잖아요.
피아노 또 피아노 연주 폭발해서
저도 많이 생각하는데 벌써 유튜브에서 인공지능이라 좋아요 구독하지 않아도 내가 보는 관점에서 그 영상들이 이제, 음, 꼬리에 꼬리를 물고 나타나는 게 인공지능이다.
계속 베이스 기타를 연주하다가 다시 스무 살에 본격적으로 피아노를
그리고 뭐 불 켜고 끄고 난방하고 뭐 헤이 카카오 켜줘 뭐 어쩌고 음악을 해줘.
하지만 이제는 차이콥스키 콩쿠르에 들어가는 엄청난
그리고 여기서 시리도 있고 인공지능이 우리 몸, 우리 생활 전반에 많이 벌써 들어왔단 말이야. 그래서 대신 사람들이 직업을 뺏기잖아요.
했어요. 그리고 외장 위에 차이코프스키 소나타 제 신선한
벌써 많은 대기업에서 사람을 해소, 해고하기 시작했고 앞으로 정말 없어지는 직업군이 뭐냐면 공부를 많이 해서 지식을 취득해서 해낼 수 있는 그런 직업군.
네, 이번 차트 프랑스 음악 앨범 가운데
야, 의사가 없어진대. 의사, 판사 없어지고 약사 없어지고
펜 야루스키의 패션 야루스키
요리사 없어지고 뭐 없어지는 거 이제 많이 여기 나열해놨더라고. 끔찍해서 처음에 삼분의 일 읽었는데요. 어떻게 할 수가 없어.
비발디의 모테트 노래자랑 레온치오
어, 나 미치겠다. 나는 미술하는 사람인데 이제 가르치는 교사도 없어진대. 교사가 뭐가 필요해. 앞에 뭐가 쫙 뜨고 영상 뜨고 애들 막 지도하고 시험 문제 틀리게 뭐 내 한 개도 없을 거 아니야.
어, 그중에서 두 번째 차이코프스키의
그런 지식의 체계 세계에서는 이제 직업군이 많이 없어지고, 근데 내가 뭘 발견했냐면 간호사.
앙상블 알타 그리고 스타링라크의 키보드 소나타
이렇게 공감 형성을 할 수밖에 없는 살피는 직종, 이런 사람들은 안 없어진대요.
경쟁 피아니스트.
그러니까 나같이 큰 공감 능력이나 큰 배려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 그래, 그런 직종은 이제 더 많이 세분화될 것이며 없어지지 않는다는 거야. 어, 이거는 기분이 좋았어. 옆에서 죽어 자빠지던 뭐 하던 이제 공감 능력이 전혀 없는 남성들은 정신을 차려야 돼. 공감 능력은 모성에서부터 나오거든요. 그래서 여자들은 아이들을 키울 수밖에 없는 이런 구조를 가지고 있어. 애가 추운지 아픈지 배고픈지 슬픈지 뭐 기분이 좀 나쁜지를 엄마만 알아. 아빠도 물론 아는 경우도 있는데 그렇게 깔끔하게 알아내지 못해. 그래서 아, 직업, 많은 직업이 없어지는 반면에 많은 직업들이 또 많이 생기겠구나. 그리고 이 책에서, 책에서 주목할 만한 거는 미술 디자인 직종들이 뜬다는 거야.
미술은 원래 뜰 수밖에 없는 종목이에요. 뭐 굉장한 로봇을 만들어, 굉장한 인공지능 무슨 뭐 도구를 만들어. 미술 디자인이 없고 어떻게 수익이 창출되겠어? 대충 만든 물건은 팔리지 않아요. 굉장히 심혈을 기울이고 어마어마한 시스템을 갖추고 그런 상품만 팔려. 그러려면 미술 디자인이 결론이지. 뭘 만들어도 잘 만들고 예뻐야 사람들이 픽 한단 말이야. 사람들의 주머니를 여는 거는 쉽지 않아요. 굉장히 예뻐야 해. 예쁜 상품을 만들기 위해서는 미술, 색채 감각 이런 거 굉장히 필요하고요. 그런 직종이 뜬다니까 나는 이 책을 보고 굉장히 희망적이었어. 나의 유전자를 가지고 있는 우리 자손들은 괜찮겠구나. 응. 그래서 너무 행복했어요. 음, 오늘은 커피를 많이 볶았고 오후에는 또 레슨을 해야 되고, 요새 민화가 뜨고 내가 하는 실크 스크린이라 실크 페인팅이나 어떤 고품격 이런 손으로 하는 미술 디자인 종목들이 뜨는 바람에 월화수목금토가 꽉 차버렸어. 그래서 일요일 날은 교회 가고 좀 쉬려고 하는데 기침 너무 많이 했는데 이틀 삼 일 누워있으니까 기침이 멈추더라고요. 여러분 너무 무리하지 마시고요. 민화가 뜨는 건 굉장히 좋은데 나는 이런 유행이 다가왔다는 거에 대해서 조금 어려운 부분도 있어요. 파도 타기. 유행이 오면 또 가더라고요. 그렇게 가지 않도록 다음 종목 준비도 좀 하고 있고요. 저는 음, 몸, 채, 몸 이런 하는 일 바꾸기를 좀 해본 사람이라서 또 바꾸는 거는 일도 아닌데 어, 내가 사랑하는 우리나라 전통 문화는 좀 오래 갔으면 좋겠어요. 사람들이 언제부터 민화를 이렇게 주목하게 되는지 모르겠어. 서양 것만 좋아하고 막 우리나라 거는 다 내다 버리고 갖다 버리고 그러더만이 말이야. 조금 살짝 배신감도 느끼는데 앞으로 좋아지겠지. 다들 집에서 한복 만들어 입긴 좀 힘든데 생활 한복이 좀 많이 벌써 나왔는데 늘 즐겨 입진 않잖아요. 젊은 사람들이 많이 입어서 너무 좋아. 천리 원피스나 이런 거 쉽게 뚝딱 만들긴 힘들지만 저렴한 가격대의 옷들이 많이 생산이 돼서 인터넷으로 많이 구매를 하더라고요. 기모노처럼 아주 고품격도 있고 일반적인 유타카 같은 것도 좀 발전이 되고 그랬으면 좋겠어요. 더 많이 저 같은 사람이 노력을 해야 되겠죠? 집에 들어가서 점심 먹고 다시 나와서 좋은 작업을 해서 또 좋은 영상으로 여러분들한테 도움이 되도록 찾아갈게요. 대화맞다 안녕. 자네.